테슬라의 창시자 일론머스크는 화성에 가고 싶었습니다. 지구에 식물이 들어있는 작은 온실을 화성으로 발사하면 대중들도 우주선을 타고 화성을 여행할 수 있다고 생각했죠. 그렇게 시작된 게 화성 오아시스 프로젝트입니다. 일론머스크는 우주로 갈 로켓을 구해야 했습니다. 러시아에서 오래된 로켓을 사서 쓰려고 했지만 러시아인들이 비싸게 팔아 도저히 구매할 수가 없었고, 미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좌석에서 로켓에 들어가는 재료의 원가를 계산한 뒤 로켓을 아예 만들어버리자고 작정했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천이십이 년 민간 우주탐사기업 스페이스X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간 스페이스X의 업적을 살펴보면 대단합니다. 세계 최초의 상용 우주선 발사, 세계 최초의 궤도 발사체 수직 이착륙, 세계 최초의 궤도 발사체 재활용 등 혁신적인 업적들을 달성했습니다. 또한 사만 이천 개의 인공위성을 발사해 전 세계의 위성 인터넷을 보급하는 스타링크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며, 이는 현재까지 인류가 발사한 모든 인공위성보다 네 배나 많습니다. 미국과 비교하자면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에서 민간 우주산업 프로젝트는 이제 막 걸음마를 뗀 단계였죠. 주무부처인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산하기관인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우주사업의 중심에 서다 보니 민간 기업의 위치가 애매했기 때문입니다. 차세대 우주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늦은 감은 있지만 대한민국도 스페이스X와 같은 민간 우주기업 육성을 위해 뒤늦게 시동을 걸었는데요. 그러던 최근 브라질 상공에서 한국판 스페이스X가 실현됐습니다. 국내 최초로 민간 기업이 만든 발사체가 비행에 성공한 것입니다. 지난 이십일 일 국내 최초의 민간 우주 발사체 한빛 티엘비가 최종 발사 성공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초 목표로 했던 하이브리드 로켓 엔진의 비행 성능을 확인함은 물론 함께 발사된 탑재체의 운용도 문제없이 이뤄져 데이터를 정상적으로 확보했는데요. 높이 십육 점 삼 미터, 지름 일 미터, 중량 팔 점 사 톤의 한빛 티엘비에는 추력 십오 톤급의 일 단 엔진이 장착됐습니다. 고체 연료와 액체 산화제를 이용한 하이브리드 엔진은 구조가 단순해 제작 기간이 짧고 추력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번 발사는 엔진 성능 시험용으로 사 분 삼십삼 초 동안 비행하며 성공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번 임무를 수행한 이노스페이스는 소형위성을 고객 요구 궤도로 쏘아 올리는 상업 발사 서비스가 가능한 수준의 로켓 엔진 독자 기술을 보유한 국내 민간 최초 우주 발사체 기업이 됐다고 자평했습니다.
우주시장은 이천삼십 년 지금보다 두 배에 달하는 육천사백이십억 달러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주시장을 빼놓고서는 경제 성장을 논하기 어렵다는 뜻이죠. 한국의 빛이 되자라는 뜻에서 작명된 한빛 티엘브이 발사가 민간 주도의 새로운 우주시대를 여는 또 다른 이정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